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유경입니다. 어, 글의 목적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어, 나는 글을 쓴대요. 이제 in reference to 하면은 뭐뭐 관련해서란 뜻을 가져요. 너의 이메일에 관련해서 내가 이제 뭐 답변한다라는 거죠. 너의 요청에 이제 관련해서 우리는 이제 체크를 해봤어. 너의 이제 주문에 대해서. 그리고 어 이제 이 주문이 언제 사인이 됐냐면은 이 날짜에 사인이 됐다라는 거를 알게 됐어. 주문이 이때 이루어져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어떤 계약 조건에 따르면 어, 너의 어떤 광고 주문에 대한 광고 문의, 그러니까 광고 의뢰가 되겠죠. 광고 의뢰에 대한 이 어떤 계약 조건에 따르면은 이 신청자는요, withdraw라는 게 이제 철회하다라는 뜻이거든요. 주문을 철회할 수 있어요. 어, 칠 일 내에 철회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 오더를 한 이후에요. 등록한 이후에 문의를 이제 그러니까 그 주문을 한 이후에 칠 일 내로만 이제 취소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너의 이제 경우를 보게 되면은 뭐처럼 보이냐면은 너의 이제 어떤 그 취소 요청이 네가 보낸 was sent 보내 보내졌다라는 거죠. 우리에게 바로 기한 어떤 어, 승인이 된 허가가 된 취소 이후에 취소 기간 이후에 어, 보내졌기 때문에 결국 못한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은 뭐를 마지막에 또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Not possible. 가능하지 않다라는 거죠. 너의 어떤 주문을 취소하는 게 사실 이것만 보더라도 여러분 문제를 풀 수가 있었어요. 자, 그래서 네가 좀 이해해 주길 바래라고 얘기를 하죠. 그럼 뭐가 되겠어요? 그치. 어, 주문 취소 불가를 알려주려고 일 번이 됩니다.